비디오스튜로 학습 영상 만드는 팁 3가지. 안녕하세요. 저는 공격적 평생학습자 울랄라 김미숙입니다. 오늘은 비디오스튜로 학습 영상을 만드는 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팁은 적절한 배경을 선택하는 것입니다. 밝고 깨끗한 배경을 선택하여 시청자들의 집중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팁은 명확한 음성과 자막을 활용하는 것입니다. 시청자들이 내용을 놓치지 않도록 명료하게 음성과 자막을 활용해주세요. 비디오스튜로 학습 영상 만드는 팁 3가지. 세 번째 팁은 간결하고 구조화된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입니다. 핵심 내용을 간결하게 정리하고 순서대로 전달하여 시청자들의 이해도를 높여주세요. 이렇게 비디오스튜로 학습 영상을 만들 때 유용한 3가지 팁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제 여러분도 더 효과적인 학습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. 비디오스튜로 학습 영상 만드는 팁 3가지. 저희가 소개한 팁들을 활용하여 더욱 전문적이고 효과적인 비디오스튜로 학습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. 기대되는 창작물을 만들어내는 여러분의 모습을 기대합니다. 비디오스튜로 학습 영상을 만드는데 유용한 팁 3가지를 알려드렸습니다. 함께 보다 나은 비디오 제작을 위해 노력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울랄라 김미숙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